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 앞 영상에 흐렸죠. 흐려가지고 물 안 틀고 딱 있었는데 해가 짜자잔 나타났습니다. 이야, 오전에는 좀 추웠거든요. 아까 영상 찍을 때 오전 아니었는데 한, 한 1시 정도 찍을 때만 해도 추워가지고 제가 옷을 보면 후리스를 입고 나와가지고 이제 또 영상 찍고 물은 안 틀었어요. 근데 이제 또 해가 나길래 살 나왔던 후리스 다시 추워 입고 나왔더니 <laughs> 이제 따뜻합니다. 바람은 좀 불어도 해가 쫙 나자마자 이제 뜨겁다 이렇게 느껴지는, 오, 바로 그러네요. 바로 좀 전에부터 이제 딱 나와가지고 하엽 좀 정리도 좀 하고 아이들 상태도 좀 살펴보고 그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해가 딱 나자마자 완전 쨍쨍하네요. 아우, 진짜 좋다. <laughs> 빗물도 좀 먹였고 바람도 좀 제법 불어주고 해도 나고 그렇습니다. 이제 물을 좀 털, 잘 털었어요. 이렇게 쭉 안 털고 있으려고 하다가 쫙 털어놓으니 반딱반딱 빛이 나고 완전 통통하게 살도 찌고, 이제 또, 어, 지금 해가 났지만 내일 또 모레 비 소식이기 때문에 완전 계속 쨍쨍해는 아니고 구름이 이제 간혹 이렇게 끼어 있는 그런 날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모레 목요일까지 이제 차광은 안 하고 있다가 목요일 비 그치고 그 상황 보고 이제 차광을 조금 슬슬 시작해 볼게요. 우와, 좋아요. 완전히 빗물을 기다리다 기다리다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먹었다 싶으니까 조금 마음이 놓입니다. 봄이라 가지고 지금 충분히 좀 먹여놔야 되거든요. 그런데 막 계속 찔끔찔끔 와서 그랬는데 그래도 요 정도 딱 먹은 거 자체만으로도 또 조금 마음이 놓이네요. 안 그러면 뭐 수도물을 또 호스로 연결해 가지고 줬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균제를 좀 해야 되겠죠. 봄에 균제를 좀 해야 되는데 균제하는 것도 일이라서 이렇게 일을 미루고 있습니다. 근데 그동안 날씨가 모락가락 했으니까 그죠? 마디바를 봤죠. 마디바를 봤고 근데 또 봅니다. <laughs> 너무 왜 예쁘노? 진짜 너무 예뻐요. 마디바 어쩌지 이, 이 일을. 어, 마디바 물 좋아하고 물을 이제 줬으면은 상면에 빗물을 먹였기 때문에 여기 꼼꼼하게 털어줬어요. 다른 아이들은 생장점 위주로 이렇게 이제 좀 털고 마는데 마디바는 여기 이제 많이 고여 있는 이 부분까지 좀 꼼꼼하게 털어줍니다. 털어주고 이렇게 완전 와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땡글땡글하고 이쁘기도 하고 완전 이 손 느낌이 끝내주거든요. 와우, 진짜 좀 더 많이 큰 것 같기도 한 느낌의 마디바. 예뻐서 자꾸 보아진다. 이게 너무 예쁘네. <laughs> 마디바 계속 봐야 돼. 금방 해가 있더니 살짝 또 가렸죠. 그리고 온슬로가 물 달라고 난리 구십 빠졌는데 뭐 마디바는 막 땡땡 하잖아요. 근데 온슬로는 뭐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도 이제 여기 화분에 수분이 다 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 서서히 빨아들이면 조금 땡땡한 모습을 보이겠죠. 그래도 뭐 기특하게도 막 자구 계속 다 달고 제법 요거는 엄마는 줄어들고 원래 모주는 줄어들고 이제 아들이 크잖아요. 그러면 균형이 동그란 박공기 수형이 될 것 같은 온슬로우 예뻐요. 예쁘다. 그래도 완전히 탱탱한 그런 느낌은 안 듭니다. 아직까지 탱탱한 느낌은 안 들지만 그래도 뭐 서서히 음, 변화가 보일 겁니다. 아이고 예쁘죠. 뭐 백분 입은 아이들은 사실 상면에서 물을 주지 마라. 백분이 치워진다. 백분이 음, 음, 선크림 역할을 또 하기 때문에 여름도 좀 잘 견디는 그런 어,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여기 다 있기 때문에 저기 백분 입은 아이들도 다 그냥 빗물을 먹입니다. 저면관수하면 좋다 하는데 저는 그냥 빗물을 먹이는데 막 그닥 빗물 먹인다고 백분이 싹 지워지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 먹였는데 제가 맨날 보여드리는 히겐시아입니다. 우와 진짜 너무 귀엽잖아. 여기 안에 자구 올라오는 거 보세요. 저 안쪽에 완전히 잎장이 몇 개씩 네 개 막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올라오고 너무너무 잘 크고 있네. 이 여기 오게티가 여긴데 여기를 좀 빨리 <laughs> 가려주면 좋으련만. 그게 조금 더디긴 한데 거기 자구가 올라오면 저기가 자구가 있구나. 자구가 올라와야지 여기를 좀 덮어줄 건데 자구가 좀 더디긴 더디네요. 근데 여기 하나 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빗물도 먹고 봄이니까 좀 커줄 거예요. 여기 하나 올라왔죠. 여기 잎장이 크니까 커줄 거고 하고 여기 하나 붙어 있거든요. 요것도 이제 하면 여기 좀 가려줄 건데 여기 작은 아가들이 좀 크면 요걸 가려줄 거예요. 안 그러면 이제 좀 많이 마르면 저는 여기를 바짝 잘라 줄 겁니다. 바짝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바짝 잘라서 요 아이가 탁 덮이게 그렇게 만들 거거든요. 아이고 빗물을 먹었는데도 어, 세수를 했는데도 백분도 안 지우고 이렇게 이쁩니다. 많이 달려 올라오고 있죠. 여기는 이제 뽀글뽀글 올라오네. 이 부분이 이 부분이 귀여운데 오게티 요 수형이 좀 잡히면 훨씬 예쁠, 이쁠 것 같은 히겐시아, 히겐시아. 응, 자꾸 봅니다. 예뻐서. 그리고 뭐 그렇게 계속 흐리기도 하고 비, 비도 오고 했는데도 앙블리 보세요. 앙블리 제법 물 확 오르죠. 완전 요 외두짜리는 많이 올랐더라고요. 제가 잎장을 좀 몇 개 떼줬잖아요. 떼주고 아직까지 그래도 균형은 안 맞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일단 살이 차오를 때까지 좀 기다려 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물들이고 있는데 요 앙블리가 빨간색이라기보다는 엄청 고급스러운 색감으로 물이 드는데 여기는 노지다 보니 좀 빨간빛이 많이 듭니다. 앙블리고 요 아이도 이 군생 앙블리, 군생 앙블리인데 어, 이제 좀 땡땡해졌어요. 앙블리도 사실 요거는 외두짜리 말고는 군생은 그렇게 막 이렇게 탱탱한 느낌을 항상 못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좀 탱탱해진 느낌이 드네요. 어, 탱탱해진 느낌도 들고 이제 뭐 빗물을 먹었으니까 저 밑에 자구들도 막 차고 올라오겠죠. 요거 몇 개 따주면 되겠다. 저기도 자구가 하나 있었구나. 요렇게 예쁘게 하고 있는 앙블리 자구 뭐 의외로 자구를 잘 다는 아이인데 얘는 외도라서 그런지 어째 자구 안 달고 외도를 이렇게 버티게 하는 아이네요. 요거는 아무래도 적심군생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구가 많을 거예요. 앙블리가 저렇게 외도 있다가 적심으로 이렇게 군생을 만드는 것 같거든요. 그래도 뭐 여기 군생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것도 보고 뭐 적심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 재미삼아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해보고 아이보리, 아이보리는 원래 돌덩이였잖아요. 근데 진짜 지금은 완전 진짜 이 뭐라고 해야 되노, 탱탱볼보다 더 완전 짱돌같이 <laughs> 자갈돌같이 땡글땡글 완전히 막 땡글땡글합니다. 그때 여기 잎장을 조금 따줬어요. 제가 여기 밑에 자구가 이제 저 밑에 올라오고 있거든요. 여기도 이제 좀 요거 마르면, 음, 잎장 좀 마르고 이제 그러면 요 밑에 있는 부분 요 한 단 요렇게 요렇게 따줄 겁니다. 밑에 싹 어, 누다를 정리하듯이 여기 자구들이 올라오려고 하면 공간이 좀 필요해요. 많이 달고 있을 필요 없이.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을 좀 따주면 되거든요. 요거 좀 마르면 이제 물기가 마르면 요거 하고 여기 이쪽 부분하고 조금 따서 시원하게 통풍도 좀 시키고 공간도 만들고 자구 올라오는 공간도 만들고 그렇게 해볼게요. 아유 예쁘다. 완전히 뭐 돌덩이 돌덩이 던져도 된다니까 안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아이예요. 진짜 탱글탱글 예쁘죠. 네, 제가 이쪽을 쓱 지나가면서 아, 전체적으로 뭐 물도 틀어놓고 하니까 뭐 더 예쁘네. 세수해 놓으니까 뭐 다육이도 그렇고 사람도 <laughs> 그렇고 깨끗하게 목욕재계 하면 훨씬 예쁩니다. 그죠? 어, 샤를로즈는 조금 뺐네. 그죠? 샤를로즈가 살짝 콩 뺐습니다. 살짝 콩. 아, 근데 여전히 예쁘긴 한데 살짝 뺐어요. 물, 물을 먹고 이제 살짝 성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와유 매력적이네. 샤를로즈가 진짜 이래야 되는데, 와, 이거 진짜 키핑장에서 그 모습을 못 보고 깨태 있었으니 잘 데리고 왔다는 생각. 여기 중간중간에 여기 또 꽃대인가 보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가 보네. 여기도 그렇고 샤를로즈도 이렇게 살짝 뺐지만 그 뺀 모습 자체도 너무나 매력적인 아이 샤를로즈입니다. 요분에서 그냥 그대로 굳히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쁘죠? 너무 예쁘네. 그리고 맨날 이 아이도 마찬가지. 맨날 힘이 없었어요. 엘리엇이 매일 뭐 이상하게 물을 추구해도 힘이 없더니 이번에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됐네. 완전 땡글땡글해졌습니다. 이야, 이제 이제 물 올랐구나. 땡글땡글 엘리엇 얼굴도 좀 키웠고 자구도 이제 키울 거고. 응. 그래서 나름 뭐 군생이네, 군생. 여기 그래도 그 청다경 언니가 선물 준 아이인데 진짜 무너졌던 아이가 이렇게 자구 달면서 군생으로, 자, 이것도 밭에 사목판에 같은데 스티로폼 박스 있죠. 거기서 이제 키워가지고 무너진 아이 키워가지고 이렇게 화분에 옮긴 아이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땡글땡글해졌습니다. 아우, 예뻐졌다. 그럼 이제 선물 받은 아이들 잘 키워야지. 제가 또 목이 서지. <laughs> 아, 자꾸 보내면 죄송스럽잖아요. 그죠? 예쁜 선물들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요. 잘 크고 있고, 여기에 뭐 조금 아이들도 이제 막 완전히 막 이 완전 이렇게 됐네. 어, 요건 정월이에요. 정월. 정월이 이게 꼭 꽃대같이 생겼는데 자구인가 보네요. 자구인가 꽃대인가? 요런 완전 얼굴이 똑같이 생겼죠. 정월. 얘도 진짜 오래된 아이인데 어, 나름 지금 보니까 예쁘네. 입장이 뭐라고 해야 되노? 꽃, 꽃잎, 꽃잎같이 이렇게 딱 되어 있네요. 정월. 어떤 이제 다, 어, 요거는 이제 합식했던 그런 아이입니다. 요런 건 다 이천 원짜리 포트 예전에, 지금 뭐 가, 달기가 많이 싸졌지만 옛날에 요런 것도 다 이천 원 포트 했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다 합식했던 그런 아이. 원종, 원종, 요건 원종 블루고, 요건 정월이고, 이거는 블루 서프라이즈. 우와, 예쁘다. 블루 서프라이즈가 핑크색으로 물 들었을 때도 예뻤지만 지금 이제 물 먹고 이렇게 잎장을 확 피우는 꽃송이 같은 요 모습도 예쁘네요. 음, 수형이 조금 그죠? 가로로 돼 있네. 어, 예쁘긴 예쁘다. 이렇게 예쁘면 됐죠. 뭐 저는 <laughs> 저는 제 눈에 예쁘면 됐습니다. 미리네도 이제 이렇게 작은 분에 심어놨더니 미리네가 진짜 물드니까 예쁘던데, 그죠? 완전 보라색. 음, 요것도 뭐 요렇게 꽃이 밑에는 꽃받침처럼 돼 있고 이렇게 봉긋하게 요렇게 크고 있네. 어, 날씨가 이제 비가 그쳐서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뜨겁네요. 뜨거워. 어, 제가 잠시 아침 생각하고 낮에 생각하고 옷을 입고 나왔는데 이렇게 서 있으니까 뜨겁습니다. 음, 지금은 이제 또 지역마다 다 차이가 있겠지만, 음, 빗물이나 뭐 수돗물이나 이래 먹였으면 옥상 같으면 차광을 많이 했더라고요. 저는 안 했지만 저는 옥상 아니고 난간이 이 층 난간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 더 버텨보려고 하는데 해가 많이 뜨거운 그런 날씨네. 갑자기 이러, 이런다니까. 지금 요즘 날씨는 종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뜨거워집니다. 말간이 제가 아랫게 보면서 말간 이거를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이렇게 봤는데, 어, 여기 밑에 어, 생을 있는 얼굴 쪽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더라고요. 예, 맑은 색만 여태까지 봤거든요. 살짝 살짝 핑크 드는 거는 봤는데, 이렇게 이제 잎장 끝에 부분에 점 찍듯이 빨간 점을 예쁘게 찍었던 말간, 찍고 있는 말간이네요. 그죠? 완전히 그냥 요런 수형 참 예쁩니다. 완 왕얼큰이에다가 뒤에는 철화가 이렇게 딱 달렸는데 여기 생글이 조금 생기긴 했어요. 아이는 말간, 이름처럼 맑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너가 뜨겁지? <laughs> 말을, 말을 못하니 뭐 물어본데 대답을 못할 거고 혼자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내가 뜨거운 거 보니까 너도 좀 뜨겁겠네. <laughs> 그리고 저쪽 자리에 있던 크리스피 뷰티, 여기도 맨날 쪼글거리거든요. 진짜 와, 너무 어째 되노 싶을 정도로 어째 뿌리를 못 잡았나 할 정도로 맨날 쪼글쪼글한 밑에 잎장들이 그랬는데, 어, 요것도 이제 조금 탄력을 받았네요. 어우, 자구 많이 컸죠. 확실히 음, 봄에는 빗물 같은 거 먹이고 좀 하면 이렇게 자구 잘 커요. 요쪽 자리에 왔더니 핑크색을 싹 올리네요. 요거는 안쪽에 꽃대가 또 올라오나 봅니다. 꽃대네. 꽃대가 쏙 올라오고 밑에는 자구요. 핑크 핑크. 야, 크리스피 뷰티 진짜 대판 큰 거 예쁘던데. 야는 잘 아, 생각보다 그렇게 폭풍 성장을 하진 않아요. 빗물을 막 먹이고 중간중간에 물도 많이 먹이는데 그렇게 폭풍 성장을 안 하더라고요. 좀 크면 좋겠는데 잘 안 큽니다. 자구를 키운다고 그래서 그러나 그렇게 크게 막 큰다는 성, 음, 생각은 안 들고 있는 크리스피 뷰티. 그래도 자구를 두 개나 다른 아이입니다. keeping장이 잎꽂이도 있어요. 어, 레드 환타지아가 엄청 컸어요. 레드 환타지아가 진짜 얼굴 다 줄여가지고 요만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와, 이게 많이 컸어요. 이게 많이 컸더라고요. 잎장 자체도 도톰하니 많이 컸더라고요. 목대가 아주 굵은 아이인데 앞전에 살짝 물들은 모습이었는데요. 꽃대가 이렇게 굵습니다. 이 아이도 엄청 굵죠. 완전히 뭐 굵은 꽃대를 이렇게 올리면 얼굴 잎장 사이가 좀 벌어지잖아요. 요것도 이제 싹 다 말려지면, 비가 이제 그치면, 완전히 그쳤다 싶으면 요런 건 이제 딱 따가지고 쏙쏙 뽑아내 줘야죠. 마르면. 요거는 많이 컸어요. 레드 환타지아 예쁘다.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또 우리 집 아이가 물이 좀 안 들어있는 상태라서 그런데 레드 환타지아가 물이 들면 좀 고급스럽게 엄청 예쁘거든요. 그 모습이 이제 예전에 키웠던 그런 모습들을 생각하면, 그래서 이제 요런 아이들을 또 예전에 예쁜 모습을 봤던 아이들이 또 떠나면 그런 <laughs> 아이들을 한 번씩 또 잡아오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레드 환타지아 얼굴 많이 키웠네요. 잘 키웠습니다. 이제 슬금슬금 이제 차광해가지고 그 밑에서 물 쏙쏙 들이면서 그렇게 지내면 될 것 같네요. 또 구름이 살짝 끼기도 하고 해가 나오는 그런 날씨 좋습니다. 비도 그치고.
이야, 이렇게 해서 뒤에는 또 뭘까요? 어. 이렇게 해서 또 아이들 깔끔하니 좋네. 뭔지 모르게 이렇게 진짜 빗물을 먹이고 또 세수를 시키고 나면 그냥 같아 보이지만 어딘지 모르게 깔끔한 느낌이 들거든요. 너무 예뻐요. 그냥 이렇게 눈으로 딱 보면 아이고 예뻐라. <laughs> 물 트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그러면서 또 한 바퀴 휘리릭 돌고, 오늘 벌써 잠시 나와서 보려고 했는데 벌써 오후 시간이, 저녁 시간이 다 돼가네. 그렇게 해서 빗물 먹고 예뻐진 아이들 또 한 바퀴 휘리릭 돌면서 인사드렸어요. 내일은 더 예쁜 모습일 거예요. 오늘보다 더 예뻐지는 내일의 아이들 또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쁘죠? 앙블리 군생이 예뻐졌다. 많이 예뻐졌어요. 이거 은근히 은근히 슬금슬금 물이 드네. <laughs> 앙블리 군생.